한화이글스 팬들이 이야기하는 한화이글스 이야기, 이글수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클리어입니다. 류현진의 합류로 지난 며칠간 한국 프로야구계는 커다란 이슈였습니다. 모든 팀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게 된 한화이글스는 선발 로테이션 순서도 많은 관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류현진이 한화이글스에 합류하기 전까지만 해도 1선발은 페냐였습니다. 2023 시즌 32경기에 출장해 11승 11패, ERA 3.60, WHIP 1.17, 총 117과 3분의 1이닝을 소화한 페냐는 강한 1선발을 원하던 프런트의 의중이 있었지만 현재 미국 시장에서도 선발 투수 품귀 현상이 있었고 그로 인해 더 나은 선택지가 없었기에 재계약을 하였고 2024 시즌에도 1선발을 맡아줄 거라 생각되어졌습니다. 하지만 류현진의 합류로 강력한 2선발이 되었습니다. 제가 지난 시즌 종료 후 페냐와의 재계약 여부에 대해 이야기할 때 2선발로 생각한다면 재계약을 하는 것도 좋은 선택이라고 했던 것처럼 강력한 1선발로 류현진이 합류했기에 의도했던 안 했던 결국 페냐와의 재계약은 좋은 선택지가 되었다고 여겨집니다. 그리고 산체스 역시 지난 시즌 데뷔 초 강력했던 인상에 비해 투구 습관 노출 등으로 인해 강력했던 모습은 사라지고 난타당하는 경우가 왕왕 생겼지만 산체스 역시 3, 4 선발급이라 생각하면 충분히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 예상이 됩니다. 게다가 산체스의 체인지업 같은 경우 구종가치 1.5로 리그 29위 정도의 수준이지만 부족한 것이 사실이었으며 스프링 캠프에서 구대성을 만난 산체스가 구대성에게 체인지업 그립을 알려달라고 할 정도로 산체스의 체인지업 업그레이드를 위한 노력은 계속되고 있는 상황에 구대성의 수제자인 류현진의 합류는 산체스의 체인지업을 더욱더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산체스가 류현진의 체인지업을 전수받는다면 어쩌면 산체스는 다음 시즌 메이저리그로 역수출될 수 있는 선수가 될 가능성도 높아지게 되겠죠. 시즌 3, 4선발로 예상되던 문동주와 김민우에게도 호재가 되었습니다. 시즌 전부터 문동주에게 쏠리는 관심과 기대는 데뷔 3년차, 풀타임 2년차의 어린 선수에게는 부담스러운 것도 사실이었으나 류현진의 합류로 그 관심을 류현진이 가져가주게 되어서 문동주의 경우 부담 없이 던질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특히 신인왕 수상을 하였지만 가끔씩 털리는 경기가 많았던 문동주였기에 류현진에게서 잘 지는 방법, 컨디션 안 좋을 때 던지는 방법 등 경기 운영에 대한 부분을 배운다면 이미 좋은 직구를 가지고 있는 문동주이기에 한 단계 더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라 보여집니다. 김민우 역시 부상 이후 복귀에 부담이 많았을 텐데 류현진이 국내 1선발, 팀 1선발이라는 중책을 맡아줌에 따라 부담 없이 던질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다고 보여집니다. 물론 젊은 선발인 남지민, 김기중, 한승주, 황준서 등 5선발 경쟁을 하는 젊은 투수들 역시 기회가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류현진의 컨디션 조절을 위해 등판 조절을 분명히 할 것이고 시즌 내내 5명의 로테이션이 온전하게 돌아갈 일은 없기 때문에 어쩌다 한 번을 그 기회를 노리며 와신상담하다 보면 충분히 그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이고 그로 인해 경쟁 구도가 심화된다면 이 팀은 그만큼 더 강해지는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류현진의 합류는 기존 선발 투수들의 부담감을 덜어주고 젊은 투수들에게는 그만큼 좋은 과외 선생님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쓰고 보니 류현진 뽕에 찬 한화이글스 팬임을 부정하지 못하겠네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류현진 합류가 한화이글스 투수진에 미칠 영향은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한화이글스 팬들이 이야기하는 한화이글스 이야기, 이글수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클리어였습니다. 끝.